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네, 썬더이 대표입니다.
네, 저는 오늘 하는 셀프 인테리어라는 책을 쓴 저자 강동혁입니다.
우리 어떻게 만났죠?
저희 화실 수강생이시죠?
아, 네, 맞습니다.
저의 학생.
학생. 아, 네, 선생님.
저의 학생이고,
여러분들 혹시 제가 그동안에 보여드렸던 우리 버터라든지 제가 달 항아리라든지 그런 그림들 다 선생님한테 배웠잖아요.
처음에 책 쓸 때 많이들 물어보는 게 모던한 인테리어, 북유럽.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내 라이프 스타일에서 내가 쓸 수 있는 돈, 제 라이프 스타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런 컨셉에 맞춰서 하는 거는 좀 안 맞더라고요.
아, 네.
그 석고벽에서 뭘 이렇게 하는데 걸어놓으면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석고 전용 피스가 따로 있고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런 것도 이제 중간중간에 넣고 이제 실질적인 팁도 좀 넣고 어떻게 공간을 시작해야 되는지, 나만의 공간을 만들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처음에 컨셉을 잡으면 좋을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담았죠.
많죠. 네. 시작해야 되는지. 네.
제가 디자인 회사를 처음에 졸업하고 다녔는데 갔는데 그냥 오퍼레이터인 거예요. 내가 아니어도 이 자리에 누구나 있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슬퍼서 그 느낌이.
아,
퇴직금도 없었어요. 아는 형이 그때도 막 동물 그림 같은 거 캔버스에 막 그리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그거 전시나 해볼래? 우리 회사에 조그마한 공간 있다고 그 그림 넣어서 에코백도 만들고 탈트 털어갖고 300개를 만들었어요.
네.
근데 전시 때 한 개도 안 팔린 거예요. 진짜 단 하나도 안 팔렸어요. 저 그때 4평짜리 원룸에 살았거든요. 그 박스가 이렇게 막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그때부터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거를 들고 플리마켓에 나갔어요. 그래서 막 길거리 보따리 장사를 하다가 조그만한 그 인터넷에서 파는 업체에서 연락이 와서 온라인으로도 거래를 하고 렌탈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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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보니까 저 정도는 나도 이렇게 차릴 수 있겠는데 해가지고 지하에 그때 좀 넓었어요.
나는, 네.
40평짜리. 막 검색해가지고 나무 자르는 방법, 톱질하는 거, 공구 어떤 거 필요한지, 타일 붙이는 방법 어설프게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아.
그게 처음이었고, 근데 먹고 살아야 돼, 아니 자고 해야 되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근데 거기 조그마한 창고방이 있었는데 진짜 완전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완전 창고였거든요.
조금 더 개조해서,
네, 페인트 칠도 하고 나무도 덧대고 그게 첫 인테리어였어요.
인테리어.
네. 점점 제 얼굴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잘 살려고 시작한 건데 내가 불행해지니까.
그래, 예, 예, 네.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고 복층 청계천이 보이는 오피스텔을 계약을 했어요. 회사 그만둘 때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죽진 않겠지, 그냥 그 정도 생각으로 계약하고 나서 엄청 열심히 꾸몄을 거 아니에요.
아.
지하에서 살다가 복층에 햇빛이 막 들어오고 밑에 청계천이 보이고 진짜 열심히 꾸몄어요.
아.
진짜 예쁜 거 이미테이션이라도 찾아가고 10,000원이라도 더 싼 거 하고 막 그랬더니 그게 조금 예쁘게 봐주셨나 봐요.
예.
그래서 블로그 아까워서 그냥 블로그에 글을 썼거든요.
네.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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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는데 그게 네이버 메인에 올라가게 된 거예요.
와.
살려고 시작한 게 길이 터지게 됐네요.
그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머야, 어머야.
그냥 딱 오픈하고 글 쓰자마자 한 2주, 3주 만에 거기 댓글이 달리거든요.
네, 네네.
네이버에서. 제가 몇 번을 다시 보기로 했어요. 메인에? 그냥 되게 기분이 좋다 정도였는데, 네, 일어났는데 카톡이 막 와 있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너 거 지금 올라가 있다고. 8만 뷰가 뜬 거예요, 블로그에. 하루 만에.
대박.
그러면서 댓글에 막 어디서 샀냐? 뭐 아니면 살 수 있냐? 아니면 수업 같은 건 안 하냐?
네.
근데 거기에 수업 안 하냐? 그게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 근데 댓글 하나였거든요. 그 댓글 수업은 딱 하나였는데 기억에 딱 박혀서 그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스튜디오를 정리했어요.
네네. 네네.
한 달 만에 화실을 차렸어요. 직접 페인트 칠도 해보고 뭐 테이블도 직접 만들었어요. 근데 그거 한 것도 또 메인에 올라간 거예요.
오.
그러면서 이제 화실이 잘 되기도 했고 그때부터 조금
더 빛이 들어왔네, 인생에.
이제 좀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야.
왜냐면 일어났을 때 이렇게 딱 천장이 되게 높았거든요. 복층이라.
<laughs>
성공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냥 원래 눈 뜨면 깜깜했는데 곰팡이 냄새 나고, 근데 천장도 되게 높고 하얗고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먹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듣고 있는데 나도 지금 너무 행복해.
근데 이게 뭔가 또 막 돈을 들여서 한 게 아니라 땀 흘려가면서 막 했던 것들이 사람들이 좋아해 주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왔던 사람들이 또 와서 선생님 저희 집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때는 사실 잘 모르는데도 그럼 같이 고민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이거 그럼 여기로 옮겨볼까요? 그러면서 저도 데이터가 이제 좀 쌓이기도 하고, 그래서 화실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인테리어를 이제 하게 됐고.
쌀. 넓지만 40평이었다 했잖아요. 지하 공간이 넓지만 냄새나고 눅눅하고 빛이 들어오지 않는 공간에서는 행복하지 못했었고 굉장히 그게 불행하다고 느꼈었는데 그냥 여기를 탈출하고자 그 마음 하나만으로
그냥 살고 싶었어요. 그냥 우울감이 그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이래서 우리가 늘 하는 말, 내가 머물고 있는 공간에 따라서 우리가 달라진다고. 저도 그런 얘기하고 선생님도 선생님 책에서도 그런 얘기가 많이 쓰여져 있더라고요. 우리는 그 공간을 뚫고 나온 사람들이.
그러니까 또 저희는 이렇게 돈을 막 들여가지고 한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한 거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타인의 공간을 했을 때는 그만큼 또 그 타인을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니까 그 사람은 또 얼마나 좋겠어요.
맞아요. 다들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저처럼 평범한 사람들이었었어요.
네.
그냥 집에 오면 행복하지가 않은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 저도 그랬고, 내 진심을 좀 담아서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또 공부가 되더라고요. 다 다른 사람이니까.
맞아요.
지금의 제가 있다고 말하기에는 저는 별거는 아니어서 지금.
아니, 내 선생님이잖아.
<laughs> 아 맞아. 저 되게 성공했어요. 제가 이 대표님 선생님이네.
<laughs> 그럼요. 제가 선생님이 그런 가정들이 있어서 선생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화실에 제가 거기 가서 숨을 쉬었잖아요.
난 내가 얼굴이 생각보다 안 크거든요.
네.
근데 왜 내하고 찍은 사람은 다 얼굴이 작지?
그 대표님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나가서 그렇죠.
아, 아, 아,
이러면 제가 더 크잖아요. 네. 이게 마음이 항상 이렇게 앞서니까 이렇게 몸이 나가가지고.
아, 아, 아.